이 씨는 이 씨대로 나몰라라 선생님을 방임을 했다 그래요.
음, 맞아요. 음, 출산하고 어, 너무 힘들었는데 남편은 이제 재혼이고 그래서 저는 제가 되게 예쁨 받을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그죠.
이 집에 시집을 가면 이 시부모님뿐만이 아니라 이 남편한테도 사랑을 되게 예쁜 아이를 이제 남편의 아이가 한 명 있으니까 그 아이를 내가 예쁘게 키워주면은 사랑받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결혼을 했는데 어 그게 아닌 거예요.
음.
완전 정반대인 거예요. 너무나 당연하고.
남편의, 남편의 자식이 딸이죠.
네.
그러니까 그 말이 나오죠. 결혼하셨죠?
네, 했어요.
네. 집에 이 씨가 누구실까요?
어, 남편이요.
남편이요?
네.
근데 선생님, 이 씨 부리의 조상이 선생님을 너무 아낀다 그래요.
저를요?
네.
아,
근데 왜 웃긴 게 두 분의 사이가 저는 썩 아름다워 보이지가 않아요.
어, 맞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이혼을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어, 네. 네. 어, 소름 끼쳐.
네.
네. 맞아요.
그게 지금 문제예요. 근데 웃긴 게 이혼을 해도 문제라고 말이 나오는 게 이상하게 이씨 집안 조상이 선생님을 내 거다 이러고 안 놔주고 있어.
네. 아, 저를요?
네.
아,
근데 남편이 참 지랄 맞은 사람인 게 변덕이 너무 심하네.
어, 네.
선생님이 어떻게 그거 맞추고 살았어요?
저 그래서 많이 아팠어요. <laughs>
그죠. 근데 참 웃긴 게 영특했던 사람이래 선생님이.
아,
근데 이 씨 집안으로 시집 가고 나서 지금 미안해 선생님 성씨가 내가 생각이 안 나. 이 씨에 꽂혀가지고.
김씨요.
네.
네.
근데 우리 김씨 안땅이 이 씨 집안에 시집 가고 나서 바보 천치가 됐구나 이러죠.
어, 네. 제가 느끼는 게 그거예요.
네. 흔히 말해 할 말도 못하고 그 씨발놈의 집 구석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선생님이 거기 가서 그렇게 꿀먹은 벙어리 마냥 살았냐 그래. 가슴에서 천불이 나.
아, 네.
억울하고 분해서.
네. 맞아요.
참 웃겨. 원래대로라면 선생님이 지금 귀여운 딸아이가 하나 있으셔야 됩니다.
원래대로라면 네, 딸 있어요.
네. 네. 근데 이 딸 보고 선생님이 그나마 참고 참고 참았었다 그래.
음, 네.
흔히 말해 선생님이 새끼 보고 조금 참은 것도 있으셨나 봐.
맞아요.
근데 이제는 그 새끼들마저도 내가 버거워진다 그래요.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숨이 여기까지 차신 거예요 지금.
네, 막 한계를 지금 눈물 보여도 될지 모르겠는데 한계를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맞아요. 근데 웃긴 게 지금 소송 중이실까요 혹시?
어, 소송이 저, 아, 남편이랑요?
네.
이혼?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이혼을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고, 이런 서류가 필요한데 그냥 시끄럽게 하지 말고 그냥 합의 이혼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상태고요.
근데 무슨 답 없죠.
대답 없어요.
그러니까.
안 놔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선생님이 이거를 정말 어쩔 수 없이 정말 죄송하지만 법적으로 조금 가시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음.
합의 이혼이 안 되면 소송이라도 조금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음.
왜냐하면 저는 이혼을 보통 조장을 하진 않아요.
네.
특히나 새끼 있는 집은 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근데 지금 선생님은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게 법적으로도 조금 가셔야지 그나마 뭔가 그 남편이라는 작자가 어떻게 보면 선생님한테 그나마 좀 귀를 열 것 같아요.
음, 좀 세게 나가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왜냐하면은 이 씨가 있고 김 씨가 있어요. 서로 사랑해도 모자랄 판에 이 씨는 이 씨대로 나 몰라라 선생님을 방임을 했다 그래요.
음, 맞아요. 음, 출산하고 어, 너무 힘들었는데 남편은 이제 재혼이고 그래서 저는 제가 되게 예쁨 받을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그죠.
이 집에 시집을 가면 이 시부모님뿐만이 아니라 이 남편한테도 사랑을 되게 예쁜 아이를 이제 남편의 아이가 한 명 있으니까 그 아이를 내가 예쁘게 키워주면은 사랑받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결혼을 했는데 어 그게 아닌 거예요.
음.
완전 정반대인 거예요.
그죠.
너무나 당연하고. 음.
남편의, 남편의 자식이 딸이죠.
네.
그러니까 그 말이 나오죠. 선생님이 그렇게 마음으로도 품었었는데.
네. 처음에 이제 막 그랬는데 이제 하도 그러니까 얘까지 좀 미워 보이는 거예요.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그죠.
그렇게 되는데 이거, 이게 과연 이렇게 사는 게 이 아이한테도 좋은 걸까? 막 이런, 그러니까 머릿속도 복잡하고.
참 이 말이 크게 나와요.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래고 고쳐지지도 않고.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선생님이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보면 의부증이거든요.
음.
좀 그런 것도 없지 않아 비추거든요.
제가요?
그분이.
아, 그분이?
네.
아, 의부증이면은 부인을 의심하는 거.
부인을 의심하는 거.
네. 뭐 신분증 하나도 안 주더라고요.
음.
<laughs> 애기 통장 만들러 간다고 했는데 신분증 하나도 안 주더라고요.
음. 완전히 선생님은 그냥 꽁꽁꽁 싸매놓고 너 그냥 내 부인이나 해, 내 액세서리나 해, 딱 이거였어.
네.
맞아요.
생활비는 잘 줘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럼 생활비라도 좀 주고 액세서리 만들든가. 하다못해 요즘 어, 가방에도 키링 달고 다니는 시대, 키링도 비싸고 어? 다 고급으로 쓰는 이 시대.
응. 네, 맞아요. 그냥 그거 꼴랑 그냥 이백, 미안해요. 꼴랑이라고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요즘 물가에 비하면 저는 꼴랑이라 생각해요.
그럼요.
그냥 이백에서 이백오십 주면서 그게 왜 모자라냐는 듯이 얘기하는데 모자라요. 애들 학원비 내고, 네, 그냥 백 이렇게 고정비 나가고 하면 수중에 남는 게 없어서 저 진짜 화장품도 하나 못 살면서 못 사면서 그렇게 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살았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작년부터 일하면서 막 이렇게 일어서려고 계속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근데 선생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강하게 나가면은 병오년 한 해 그래도 선생님 자유를 좀 찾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병원 아니면 올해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네.
전 이 말밖에 안 나와요.
아, 그래요?
네.
다른 거 물어보고 싶어서 오긴 했는데.
네. 어, 여쭤보셔도 돼요. 제가 크게 나오는 말은 이렇고요.
아, 네. 그냥 그거 때문에 그냥 최종 목표는 이혼이야 이러고서 사업이라고 해야 될까? 그냥 올해부터 어, 사람들이 도와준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그냥 사업 하나를 해볼까라는 마음으로 시작했거든요.
선생님을 조금 내 비춰야 되는 일인가요? 네.
저를 비춰야 되는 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제가, 네, 제가 중점이 돼야 되는 일인 것 같긴 해요.
음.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진행하세요.
어.
진행을 하세요.
사람 간에 이렇게 사람을 좀 많이 만나야 되고
음. 음.
사람을 좀 케어해야 되고 어, 그런 일이거든요.
네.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진행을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른 말씀 해주고 싶으신 말씀 없으세요?
그건 제가 카메라 끄고 말씀드릴게요.
아, 정말요?
네. 잠시만요.